멀리건 테이핑으로 여기서부터 해서 이만큼 당겨서 얘를 당겨서 이렇게 당겨진 느낌 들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정도까지 안 길어도 돼. 이만큼까지만 놔도 되고, 얘가 당겨서 기본적인 biomechanic 잡아주는 훈련이 되는 거야. 당겨서 IP를 잡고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걸 잡아주는 거야. 그래서 이게 헤드에서부터 당겨서 무릎 위치 잡고 힙. 자, 나머지는 이렇게 한번 세볼까요? 서서 이만큼 이렇게 올라가는. 얘는 굽혀서 하고 얘는 나머지 서서 하고, 이 정도 편안하게 느낌이 쥐어짜는 느낌 들죠? 왼쪽 오른쪽 느낌 틀리지? 근데 보통 이거는 한쪽 다리만 보통 해도 돼. 그러니까 한쪽 다리만 하고 느낌을 가지면서 발은 반대쪽은 이 느낌을 따라서 가는 느낌으로 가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GOODband도 마찬가지로.